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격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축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멤버십 가족분이시고 적립식 투자 카페 회원분이신 책 읽는다님 계좌 인증을 해주셨는데 와, 순자산 또 앞자리가 다시 갱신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어우, 네, 5천만 원 정도의 큰 자산이 형성이 되셨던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현재 주식 현금 비중이 5대5고 현금 비중이 계속 줄어든다라고 하십니다. 주식 비중이 늘어나게 되니 현금 비중이 줄어드는 이러한 경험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앞자리가 바뀌는 신기한 경험을 하는 중입니다. 라는 이러한 축 게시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책 읽는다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은 자유가입입니다. 하지만 주시는 후원금이 아깝지 않도록 정말 다양한 내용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부분들 전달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좌 상태 보시면 장기 중기 계좌 어떤 매매 사항이 없었고요. 지금 장기 계좌보다도 중기 계좌 평가 금액이 압도적으로 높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TSLT가 제가 비중을 많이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400% 네, 정말 감사하게도 평가 금액이 1억을 넘게 되어진 것 같아요. 비중 상황도 보시면 주식 비중 75%, 현금 비중 25%로 현재 주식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으면서 현금 비중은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가 지금 과반수의 비중 63%, 1억 8천 정도의 이러한 금액이 형성이 되어진 것 같고요. 나머지는 10%, 20% 정도의 비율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분위기 보시면 10년물 채권금리 4.3%, 원달러 환율 1435원, 빅스지수 15.88로 빅스가 금리 인하 발표 전에 요동성이 있는 모습 같습니다. 3대 지수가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술주 중에서 테슬라가 계속 강세와 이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반도체, 브로드컴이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 공포 탐욕지수 보시면 중간 지점인 52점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빅테크 PER 모니터링 보시면은 현재 테슬라의 PER가 126으로 가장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엔비디아 PER가 반대로 감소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좀 있으면 금리 발표가 일어납니다. 18일날 나옵니다. 지금 인하에 대한 확률이 95.405로 금리 인하는 사실상 진행될 것 같고요. 24년도 마지막 금리 결정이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한 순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특히나 테슬라에게 이 금리적인 부분이 자동차 부분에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가총액 보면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높은 수준으로 올라오게 되었어요. 네, 1.5T라고 하죠. 메타랑 얼마 차이 안 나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렇다라는 건 내년 정도에는 메타를 제치고 한 5위권 정도의 시가총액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엔비디아가 1위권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현재 3위권으로 시가총액도 많이 감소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으셨죠. 그렇다라는 건 25년도에는 테슬라가 8위권이 아니라 5위권 손가락 안에 들어오는 이러한 가능성도 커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테슬라에게 첫 번째 목표는 메타가 될 것 같아요. 어제 장 전반적인 분위기 헤드라인 기사 보시면은 미국 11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7% 예상치 상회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국 경제에 여전히 견고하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이 부분에서 좀 특이사항이 있었던 게 뭐냐면 미국의 11월 소매 판매 내용이 자동차 구매 급증에 대한 이 수요력이 높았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자동차에 대한 구매 여력은 죽지 않았다. 특히나 지금 전기차, 자율주행, 테슬라 키워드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 자동차 구매가 어떤 차인지는 모르겠지만 테슬라 쪽으로 구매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러나 지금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높게 나왔습니다. 소매가 계속 판매가 잘 되고 있다는 거는 경제가 죽지 않았다라는 소리 같은데, 미국 FOMC 금리 인하 여부 결정이 한 디데이 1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 나옵니다. 지연 의견도 나오게 됩니다. 금리 인하 이번에 하는데 24년도 12월 금리 인하는 하는데 25년도에 금리 인하를 폭을 늘렸다라면 조금 폭을 줄이는 이 스탠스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점도표 나오는 내용과 파월의 매파적이냐 비둘기적이냐 발언이 더욱더 중요해졌다. 그 이유가 파월은 트럼프와 또 정권을 같이 할 가능성도 이제 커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조율을 할 필요성이 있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서 좀 3대 지수가 하락한 여력도 있었다. 그러한 이유가 또 소매 판매가 또 강세를 보여주게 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 조절감이 나오기 때문에 좀 흔들릴 가능성이 높고, 금리 인하가 내년에 이 정도 속도 조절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테슬라에게도 영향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금리 인하가 계속 낮아지고 소매 판매로도 보시더라도 차량 구매 급증이 늘어난 부분으로 보면은 금리 인하가 낮아지니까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여력도 넓어질 수 있겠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미국의 금리는 4.75%입니다. 그럼 25bp 인하한다라고 하면은 한 4.5%로 금리 인하가 될 것 같아요. 네, 19일 날 새벽 4시에 4.5%로 예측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예측값대로 나오면 정말 좋을 겁니다. 25bp 인하한다라는 소리 같은데, 그러면 금리 인하한다라는 건 테슬라 부분으로 봤을 때 차량 구매 여력이 높아질 것이고 앞으로 자율주행, FSD 규제 완화 이런 내용이 호재적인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여력과 이러한 시너지 효과, 주가에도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오후 2시에 미국 기준에서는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는데 테슬라의 금리 인하는 더욱더 놀라운 일이 될 것이다. 구매 여력이 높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파월이 25년도가 매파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 조절 거의 동결 느낌으로 봐야 된다. 조절하는데 우리가 이만큼 인하할 거라 계획을 잡았는데 경제가 잘 버텨주고 하니 이만큼 좀 줄여야겠다라는 속도 조절감이 나온다 하면은 시장 전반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특히나 테슬라에게 큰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렇지 않고 비둘기적이다. 금리 인하 이상 계획대로 진행하겠다라고 하면은 한 번 더 상승 흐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엔비디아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마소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AI 칩 충분히 많아. 엔비디아 괜찮아. 이제 우리 계약 안 받을게. 라는 이러한 언급이 나오게 되었고 공매도 추천까지도 올라오게 되면서 엔비디아가 좀 흔들리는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번 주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됩니다. 이 실적 상황에 따라서 엔비디아를 견인해줄 것인지 반도체 전반적인 분위기가 더욱더 중요해졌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12월 13일 거래일 기준으로 엔비디아가 한 7만 주 정도 내부자 거래 매도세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우리 황 사장님 이후로 좀 많은 물량이 매도세가 나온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서 차분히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 생각이 듭니다. 차트 간단히 보시면 비트코인은 여전히 강세 느낌으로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 신고가를 돌파해주고 조금 내려온 모습이지만 그래도 5일선을 살짝 지켜주려는 의지는 보여지고 있어요. 가장 강력한 형태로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상승 흐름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QQQ 보시면은 QQQ도 이러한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해주고 살짝의 차익 매물이 나온 것 같지만 그래도 5일선을 지켜주게 되었고 이러한 상승세, 이런 삼각수렴의 상단을 돌파해주게 되면서 기술주 위주의 강세, 특히나 테슬라의 주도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지금 나스닥 100에 편입이 되었었죠. 그렇다라는 건 비트코인의 이러한 움직임과 나스닥에도 동일한 흐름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스파이도 지금 지켜주는 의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5일선 아래로 마무리된 점이 조금 찝찝합니다. 그러나 지금 602달러 부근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201선 근처에서 지지받아주고 이러한 거래량 들어오게 되면서 의지는 아직 죽지 않았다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나 다우가 조금 문제입니다. 다우가 지금 9거래일 연속 거의 10거래일 연속 하락을 하다가 61선 근처, 그리고 추선 하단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준 모습인 것 같은데요. 다우가 미리 이렇게 빠진다라고 하면 QQQ와 스파이도 빠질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빠진 유동성들이 QQQ로 흘러간 것인지 테슬라로 흘러간 것인지 이런 부분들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우가 오히려 지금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스파이나 QQQ도 빠질 여력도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상승 추세 안에서 무너진 게 아니기 때문에 61선 근처와 그리고 여기 지지받을 수 있는 이 부분 매물에서 지지받았다는 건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SOXX 반도체 보시면은 반도체가 227달러 201선 근처 121선 근처에서 현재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해준 모습인 것 같은데요. 그러나 지금 보시면 이 두터웠던 추세선 상단을 돌파를 해주고 여기 201선 저항받고 상단에서 지지받고 반등해주는 이 결과가 나올 것인지 61선 근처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올 것인지가 우리가 이번 주에 봐야 될 포인트다. 그렇다는 건 227달러 돌파 여부, 201선 돌파 여부, 121선 돌파 여부. 그러면 몇 가지가 겹치죠? 맞습니다. 세 가지가 겹칩니다. 우리 세 가지를 반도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포인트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은 반도체는 여기 위에 매물을 소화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현명하게 소화를 할 것인지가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보시면은 테슬라가 조금 차익 매물이 나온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5일선을 지켜주고 있고 엄청난 상승세로 매수의 의지와 거래량이 이렇게 나온 부분으로 봤을 때 조금 석변한 모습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또 질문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좀 차익 매물이 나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 여부는요, 이번 주에 발표될 금리 인하 여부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하락세로 이어질 것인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분위기에서 쉽게 꺾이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테슬라에게 이번 주 영향이 있을 부분은 금리 인하 영향이 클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보시면 엔비디아가 엄청 위태로웠습니다. 어제 장중에서 131이 깨지고 129, 128, 네, 127까지 무서운 이러한 하락세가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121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이러한 상승세가 있는 부분들이었고 이 매물대도 좀 지켜주는 모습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는 건 다음에는 여기가 131 라인이 좀 저항으로 형성이 이제 매물대가 자리 잡혔기 때문에 131달러를 그 위에 돌파하고 안착을 할 수 있는지가 여기를 안착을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발표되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반도체 대량 거래 보시면 1배수 조금 매수, 3배수 조금 매수. 엔비디아가 이번 주 저번 주 대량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러셀 공매도 보시죠. 58.09, DI 공매도 53.7, 스파이 공매도 49.25, QQQ 공매도 75.31. QQQ 공매도가 16일 전일 대비 10%또 추가 상승을 해서 75.31입니다. 최근래 한 2주간 근래 공매도 비율이 이렇게 증가를 해줬던 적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 공매도가 증가했다라는 건 조금은 하락 여력도 열어둘 필요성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장과 이 금리 인하 여건이 이 영향이 있을 것으로 좀 생각이 들어요. SOXX 공매도 43.30, 엔비디아 공매도 49.45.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은 12월 17일 대량 매도세가 발생이 되었네요. 지금 3개월 최근래 가장 많은 매도세가 발생이 되어진 것 같고요. 조금은 차익 매물이 나왔다. 금리 인하에 대한 영향에 좀 눈치 보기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공매도 추이 보시면은 63.04, 전일 대비 1.6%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계속 테슬라가 하락할 거를 계속 배팅을 하는 공매도 투자자분들의 모습도 보여지는 것 같은데, 그러나 지금 본장 기준으로 계속 보시면 신고가를 돌파해주게 되면서 올라가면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나오고 올라가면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나오는 부분으로 보면은 공매도를 치기에는 좀 부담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캐시우드는 어떤 매매 상황이 없었어요. 네, 꾸준하게 관망세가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유 물량 53만 주 보유하고 있고요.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는 1등이 오랜만에 어도비 매매에 들어왔고요. 2등, 4등 엔비디아 위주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운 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PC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AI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AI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AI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SEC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DPG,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0.2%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AAPL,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26.2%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AAPL, AXP, BAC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bull 모양은 상승 관점, 곰, bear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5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PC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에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